안녕하세요, 간사입니다. 오늘은 올해 3월의 신간인데요. 벌써 일본에서 베스트셀러가 된 모든 것은 좋아한다, 싫어한다부터 시작한다라는 책에서 마음에 와닿는 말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저자의 쿠스노키 선생님은 히토스바시 대학원 국제 기업 전략 연구소의 교수님이신데요. 일본에서는 기업전략의 분야에서는 제 1인자이시고 미스사 작가이기도 하십니다. 선생님은 이책 안에서 두 가지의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하나는 연구 많이 한 결과 결국은 전략에 좋다 나쁘다는 물론 업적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그러나 성공한 전략은 대부분은 좋아하는 것을 교묘원 제가 계속 추구한 교류가 교묘원 제가 정말 재미있다고 하는 것을 하려고 했을 때 아주 대단한 전략이 생긴다는 결론이 됐다고 하십니다. 일반적으로는 그 시대에 따라서 전략이론도 유행이 있습니다. 근데 그 유행하고 있는 전략이론을 사람들은 다 그 전략을 따라서 자기 전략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런 유행하는 전략으로 생각하는 전략은 결국은 남과 다른 전략이 아니기 때문에 평범한 전략이 돼서 그 전략 가지고는 성공 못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경영자는 유행하는 전략에 영향을 받지 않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자기가 재밌다고 하는 것을 계속 지구를 하고 그것을 달성하려고 하면 자연스럽게 대단한 전략이 나온다고 하십니다. 이런 사고방식으로 성공한 기업이 유니크로이고 그리고 무지우시인데요. 이 회사들은 일반적인 전략론으로 성공한 것은 아니라고 하십니다. 두 번째는 무도력 추인인데요. 선생님은 그, 노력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잘된 일이 한 번도 없었다고 하십니다. 노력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했을 때, 벌써, 자기한테 적성 없는 일이라고 하십니다. 포인트는, 노력으로 하고 있는데, 본인은 노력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상태. 이게 제일 중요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노력의 오락파죠. 노력을 하고 있게 보이는데, 본인은 죽이고 있다 이 노력의 오라프파 상태가 제일 성공에 가깝고 이렇게 해야만이 성공할 수 있다고 하십니다 이두 가지는 굉장히 중요한 사고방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까지는 수요도 많이 있었고 그리고 뭐, 사람들도 그, 원하는 것이 비슷했기 때문에 발렸는데요. 앞으로는 더욱더 이런 사고방식이 보급이 돼서 정말 좋아하는 것으로 승부를 해야 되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 선생님 말대로 그, 좋아하는 것을추구 하면서 노력을 오락화 시킬 수 있는 그런 일을 선택해서 그런 일로 회사도 개인도 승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감사합니다.